짜잔. 임산부의 필수품 유산균 대신 저는 이건 먹어요. <laughs> 이렇게 요즘은 비요뜨 잠시 안녕하고 또떠블로 먹고 있답니다. 확실히 이렇게 요거트를 먹으면은 좀 화장실도 잘 가고 임산부들 사실 변비 많은데 그런 게 없어서 좋아요. 처음엔 유산균을 조금 먹기도 했는데 그 뒤 이렇게 유산균 안 챙겨 먹어도 워낙 잘 가서 걱정이 없어요. 또떠불 덕분인가? <laughs> 아, 맛있겠다. 후기? 거의 한 구, 팔, 구 개월 때쯤부터 아침마다 하는 게 생겼는데, 짜잔, 이거 압박 스타킹이에요. 제가 원래 잘 붓기는 하는데 압박 스타킹의 필요성까지는 못 느꼈다가 이제 후기 되니까 확실히 다리가 붓는 게 보여서 아침에 이렇게 일어나가지고 활동하기 전에 꼭 이렇게 신어주거든요. 이게 잘 때는 저는 좀 답답해가지고 하고 자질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꼭 이렇게 신고 합니다. 오, 확실히 신은 쪽에 다리가 더 얇아 보이네. <laughs> 근데 진짜 이 붓는 게 달라요. 확실히 신고 있으면 붓질 않고, 혹시라도 깜빡하고 안 신고 제가 뭔가 이렇게 걷거나 활동하면 다리가 부어 있어요. 근데 또 다시 이거 신어주면은 또 괜찮고, 이게 반스타킹이라 신기도 편하고 벗기도 편하고 매우 만족스러운 제품. 음. 심지어 그 뭐지? 임산부는 이거 처방받아서 싸게 살 수 있으니까 저도 한 오천 원 정도에 샀나? 그랬거든요. 이거 꼭 추천 아이템입니다. <laughs> 꼭 처방받아서 쓰세요, 이거.
짠! 제가 임신 알고 얼마 안 돼서부터 사가지고 쓴 리치코 바디필로우인데요. 바디필로우를 사실 제일 먼저 찾아봤어요. 왜냐면 잠자는 게 중요하니까. 근데 다 보니까 막 이런 게 너무 지금 이 두께의 한 반 정도밖에 안 되고 너무 얇더라고요, 바디필로우들이. 원래부터 약간 잘 때 이렇게 한쪽으로 비, 긴 베개를 이렇게 안고 자는 게 습관이었는데 다 바디필로우들이 너무 얇아가지고 어, 내 취향에 맞는 게 없을까 하고 찾다가 이제 당근마켓에서 중고로 구매를 했어요. 이게 원래 십만 원 가까이 하는 건데 저는 한 이만 얼마에 주고 사서 또 그분도 별로 안 쓰시고 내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세탁만 다시 해가지고 쓰고 있는데 그냥 최고 좋아요. 보시면 제가 이거 거꾸로 해놓은 이유가 저는 사실 여기에 이렇게 목을 대고 원래 이렇게 자야 되는데 이쪽에 대면 조금 목이 뭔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평상시에 쓰는 그냥 베개 베고 그리고 이제 다리는 이렇게 반대로 해가지고 저는 사용하고 있어요. 이게 진짜 진짜 너무 좋은데 하나 단점은 자리 차지를 <laughs> 너무 많이 해서 남편 자리가 <laughs> 별로 없어요. 이게 거의 한 삼분의 이 가까이를 차지하기 때문에 <laughs> 남편이 좀 쭈그려 놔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좀 최대한 밀착해서 벽에다가 이렇게 대고 잔답니다. <laughs> 근데 바디필로우는 어, 배가 많이 안 나와도 빨리 사서 이렇게 쓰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완전 강력 추천입니다. 음. 짠! 이번에는 제가 이제 초기 얼마 안 되고 나서 선물 받은 건데요. 저희 형님이 사주셨어요. 근데 너무 좋아가지고 형님이 사주시고 나서 계속 이 제품으로만 진짜 여러 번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이거는 이게 이제 튼살에 하는 크림이고, 그 다음에 이거는 다리 좀 붓기 완화해주는 거, 그 다음에 이거는 샘플로 같이 온 그 오일이에요. 오일. 오일 같이 온 거고, 이거는 저희 같이 일하는 선생님이 사주신 건데 바이오오일. 이거는 많이 들어보긴 했는데 써보진 사실 못했거든요. 근데 써보니까 산뜻해서 좋더라고요. 음.
저는 매일 우선 지금은 이 크림, 튼살 크림이랑 그 다음에 오일, 이거 두 개를 섞어서 같이 바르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다리나 그 외 부분도 되게 건조해져서 그런 부분들은 이 오일로 조금 산뜻하게 발라주고 있어요. 여름에는 사실 여기에서 준 오일이 조금 무겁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여름에는 이 스킨케어 오일, 바이오 오일이랑 같이 섞어서 발랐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더 좋더라고요. 여름에는 사실 너무 끈적거리면은 잠도 잘 안 오고 그래서 그게 딱 좋았고, 그 다음에 바르는 부위는 정말 가슴부터 배, 그 다음에 허벅지, 엉덩이 쪽 있는 데까지 다 발라줬어요. 혹시나 몰라서. 근데 그래서 그런지 막달 지금 이제 거의 다 됐는데도 전혀 뭐 튼살이 하나도 안 보이고 임신선 정도 보이는 정도? 그 정도 외에는 정말 튼살이 아직까지 하나도 없어서 이제 산후조리원 가서도 열심히 발라서 끝까지 트지 않는 <laughs> 그런 배를 유지하려고 해요. 생각보다 제가 살성이 조금 괜찮나 봐요. <laughs> 그리고 이 레그는 초기에 정말 열심히 발라줬어요. 다리에 항상 남편이 다리에 발라주고 마사지해주고 이런 식으로 하고 또 엘자 다리 하고 있고 이렇게 해가지고 다리는 관리를 했거든요. 근데 그래도 후기에는 붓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럴 때는 이거 바르고 압박스타킹 신고 이런 식으로 해서 관리해주고 있어요. 음. 요즘은 사실 남편이 조금 이제 맨날 발라주는 게 힘든가 봐요. 그래서 요즘은 다리는 잠깐 빼놓고 <laughs> 튼살 위주로 열심히 발라주고 있답니다. 우순이 픽 다섯 번째는 바로 수유브라 임산부 전용 속옷이에요. 제가 처음에는 입덧이 너무 심해가지고 입덧 심하면서 거의 막 한 육, 칠 킬로그램 이상 막 빠졌거든요. 그러면서 처음에 사실 저는 임산부는 좀 편하게 해야 된다는 생각이 있어서 일찍 수유브라를 구매를 했는데, 이제 구매를 할 때 저는 사이즈보다 조금 더 이제 커질 걸 생각하고 큰 걸로 했는데 살이 빠져버리니까 이게 너무 헐렁거려서 조금 처음에는 불편했다가 나중에 후기 지금 딱 오니까 편하게 잘 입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저는 혹시 주변에 임신하신 분 계시면은 초기에는 이렇게 와이어나 이런 거 없는 임산부도 있고 그냥 임산부 아닌 사람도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이제 브라나 팬티 위주로 입고, 그 다음에 이제 중기 이후부터는 꼭 수유브라를 미리 준비를 해서 이렇게 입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똑딱이로 열고 닫아가지고 하는 걸로 샀거든요. 그게 조금 더 편한 것 같아서. 근데 요즘은 이렇게 가운데에서 여는 것도 있고 되게 이쁜 디자인도 많더라고요. 그 괜히 속은 욕심 나가지고 <laughs> 더 사고 싶은데 한번 조금 요즘 서치를 또 해보고 있어요. 왜냐면 출산하고 나서도 수유브라는 정말 잘 쓸 것 같아가지고 꼭 사놔야 되는 아이템 중 하나랍니다. 그리고 이제 브라뿐만이 아니라 팬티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 가지 팬티도 형태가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렇게 약간 V자로 돼가지고 일반 팬티는 일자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건 약간 V자로 돼서 배 덜 쫄리게 하는 그걸로 샀거든요. 근데 그게 진짜 편했어요. 배가 아무리 튀어나와도 아래쪽에 있기 때문에 전혀 낑김이 없거든요. 근데 이제 나중에 저는 이제 제왕절개를 할 예정인데, 제왕절개 하고 나면은 그 라인이랑 이렇게 맞닿아서 좀 그렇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아예 배까지 덮어주는 그런 팬티로 아, 다시 샀어요. 음. 근데 그 팬티도 괜찮을 것 같아요. 겨울이나 이럴 때는 또 배 조금이라도 더 따뜻하게 해주고 하면 좋으니까 잘 산 것 같아요. 음.